아휴, 눈이 그냥 엄청나게 갑자기 어제 저녁에 내렸습니다. 아, 이 봄이 오는가 싶더니만 나무들이 꽃을 피우고 있는 찰나에 이렇게 눈이 뭐 엄청나게 내려서 나무들이 아름답게 눈꽃을 피웠습니다. 아, 아직은 뭐, 어, 겨울이 다 지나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금년에는 뭐 눈이 워낙 적게 오지 않겠습니까? 이제 눈이 이렇게 금년 겨울 들어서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겨울은 역시 눈이 와야 겨울답지요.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전국적으로 눈이 많이 내려서 대한민국 삼천리 강산이 온갖 눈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태극기 교육원 원장, 태극기 선양문학회장, 대한가수협회 가수 시인 황선기였습니다.